삼월 십일 대통령님께서 불법 파면 당하신 지도 벌써 일 년하고도 며칠이 지났습니다. 지난 삼월 십일 날 집회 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고 헌재 앞에 수많은 인파가 모인 것들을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일 년이 지났는데도 태극기가 무엇을 이뤘냐고 불안해하시면서 희망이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희망을 넘어서 승리를 확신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 지난 수십 년 동안 저 좌파 데모꾼들이 이루었던 것을 지난 일 년 동안 태극기는 그 이상을 이뤄냈습니다. 꺼지지 않고 계속 진행되었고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일어섰고 더 많은 후원을 국민들이 직접 이뤄냈습니다. 자금이 투입되지 않은 데모 현장이 있었습니까? 국민들이 스스로 한 명 한 명 나와서 자기 돈 내면서 몇 시간 동안 지방에서 올라오는 그런 집회가 있었습니까? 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들은 자기들이 촛불 혁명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 혁명이라고 말을 하냐면 법도 무너뜨렸고 이 나라의 기본 틀 자체를 다 무너뜨리면서 대통령님을 떼법으로 내려앉힌 것입니다. 그들이 혁명이라고 말을 하기에 사실 우리는 쿠데타라고 생각을 하지만 혁명의 불은 혁명으로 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발 한 걸음 한 걸음이 지금 태극기 혁명입니다. 지난 삼월 십일 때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 보라고 하는 거라고. 자유세계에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고 말씀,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김일성한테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지지 않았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지금 김정은한테 잠시 박근혜 대통령 각하가 저렇게 되셨지만 아직 죽지 않았다고 우리는 세계에 알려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 하라고 하지만 가슴이 뜨겁기에 계속해야 되는 것이고 머리 차갑게 생각해봐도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 우리는 계속 태극기 들고 나오면 됩니다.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고되고 별로 의미 없어 보일지언정 위대한 한 걸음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간디가 세계, 세계 역사에 이름 남아있는 이유가 우리에게 그대로 실현될 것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우리 곁으로 반드시 돌아오셔서 승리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실 겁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미국 반응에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미국 반응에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백악관은 초창기부터 핵을 내려놓고 우리와 대화를 하자고 북한에게 제의를 해왔습니다. 그 스탠드 그대로 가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이 우리에게 농간을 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거기 놀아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의연하게 그냥 우리 갈 길 가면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세계에 그리고 대한민국 내부에 우리가 있음을 알리고 우리의 정통성을 다시 회복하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길입니다. 그것이 태극기 혁명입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많은 청년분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산하고 나오는 거 사실 저는 싫습니다. 근데 계산하고 나와도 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 청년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살랑살랑, 어르신들은 그냥 살랑살랑 태극기 흔들고 가시면 됩니다. 저를 비롯한 청년분들이 나와주신다면 그 청년분들이 결기 있게 앞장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조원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좌파 독재 정권이 하고 있는 실상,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한 여파를 여실히 눈으로 봤습니다. 집회가 끝나면 청년들과 밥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었는데 베스킨 아, 아이스크림 가게에 사장님이 한 칠십 대 정도 돼 보이시는 분이 알바를 안 쓰고 혼자서 하고 계셨습니다. 뭐 젊은 사람들이 하면 십 분, 이십 분이면 끝날 줄을 혼자서 한 시간 가까이 아이스크림을 푸고 계셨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최저임금이 올라서 알바를 쓸 수 없는 상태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 와닿고 있는 겁니다. 저 좌파들은 자신들이 틀린 것을 사상을 증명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피와 땀, 미래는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은 채 자신들 사상 증명에 목을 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자유민주주의가 맞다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이 전쟁을 반드시 우리 세대에서 종결시켜야 합니다. 자유가 맞다는 것을, 사회주의가 틀렸다는 것을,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옳았다는 것을, 김일성은 시대에 다시 없을 역, 역적이자 국민들을 노동, 국민들을 노예화시킨 악덕 군주나 다름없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증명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